안녕하세요. 사기열전 읽기를 오늘서부터 16번에 걸쳐서 함께 진행할 서울대학교 중어중문학과 교수 김월회입니다. 오늘은 그 사기열전을 읽는 첫 번째 시간이니만큼 사기와 사마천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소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사기의 저자로 흔히 사마천을 꼽곤 합니다. 근데 엄밀히 말씀을 드리자면요, 사기는 사마담과 사마천, 사마담은 사마천의 아버지입니다. 요 두 부자의 공동 작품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인 사마담은 사기라는 요 책의 기초 작업을 수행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기초 작업 위에서 아들인 사마천이 내용을 확정하고 체제를 갖추고 집필을 해서 완성을 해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마천이 보다 더 핵심적이고 근간이 되는 작업을 수행했던 겁니다. 그래서 역대로 사기를 두고요, 사마담, 사마천 부자의 사기라는 식으로 얘기 안 하고요, 사마천의 사기라고 그렇게 통상 불러왔습니다. 사마천은 언제 때 사람이냐면요, 지금으로부터 한 2100여 년 전쯤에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 시대가 한이라는 왕조 시대였는데요, 한대의 최고의 지식인이었습니다. 그러한 최고의 지식인에 의해서 이 사기라고 하는 엄청난 책이 완성이 된 건데요. 제가 사기열전을 16번에 걸쳐서 함께 읽어가자고 제안을 드린 이유가 바로 사기열전은 최초이면서 최고인 텍스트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뭔가 물건을 새로 만들어냈는데 이게 인류 역사상 처음 만들어내는 물건입니다. 그런데 이 물건의 수준이 최고인 경우는 인류의 전체 역사를 통해서 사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 사마천의 사기, 그 사기의 일부인 열전은 굉장히 빛나는, 돋보이는 그러한 텍스트다, 인류의 유산이다라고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무엇이 최초냐? 여러 가지 면에서 최초라고 할 수 있는 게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것 두 가지만 꼽으라고 한다면요. 하나는 통사입니다. 통사라는 것은 무엇이냐? 자기 당대의 역사만을 다루는 것이 아니라 자기 당대 이전서부터 자기 당대까지의 역사를 시간의 긴 흐름 속에서 쭉 정리를 하는 그런 방식으로 역사를 서술한 것을 일컬어 통사라고 합니다. 사마천의 사기는 황제라고 하는, 엄밀히 얘기를 하자면 신화적인 인물이거든요. 이 신화적인 인물을 역사 속의 인물로 재해석해냈습니다. 이 황제라고 하는 신화적인 인물의 시기서부터 쭉 흘러서 자기가 살았던 한 무제 당시의 역사까지를 쭉 서술을 했습니다. 학자들은 대충 한 3000년 가까운 시간의 역사를 수록을 했다라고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사기는 중국 최초의 통사이자 기전체라고 하는 역사 서술의 형식인데요. 기전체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형식이냐? 기전체의 기자는 본기라는 것의 준말입니다. 그 다음에 전은 열전의 준말입니다. 그러면 사기는 본기하고 열전으로만 이루어져 있느냐? 사실 아닙니다. 본기, 세가, 열전, 서, 표 이렇게 다섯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 중에서 핵심을 꼽아라. 그러면 본기하고 열전을 주로 꼽곤 합니다. 그래서 본기에서 기자를 빼고 또 열전에서 전자를 따와가지고 기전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요. 한자권에서 시간 순서대로 쭉 역사를 서술하는 방식, 요거를 편년체라고 하는데요. 사마천은 역사 서술하는 방식의 하나인 시간 순서대로 있었던 사건과 사태를 쭉 서술하는 기존의 방식을 탈피해서 이렇게 본기, 세가, 열전, 서표라는 이러한 새로운 형식을 만들어서 역사를 서술을 한 겁니다. 편년체 역사 서술과 더불어서 역사 서술의 대표적인 형식으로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사기는 통사라고 하는 형식의 역사책, 또 기전체라고 하는 형식의 역사책을 한자권 최초로 만들어냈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사적인 의의와 가치를 지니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사기가 최초로 만들어낸 역사라고 할 수 있는 게 새로운 역사를 빚어냈다라는 사실입니다. 역사는요, 무엇으로 어떻게 서술하느냐에 따라서 같은 시대, 같은 지역, 같은 사회, 같은 사건을 다루더라도 사뭇 다르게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중국 역사를 갖고 말씀을 드리자면은 중국은 전근대 시기 왕조의 말기면 어김없이 민란이라고 불리는 것이 등장을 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이 민란이라는 표현은 통치 계급의 입장에서 봤을 때 만들어진 용어입니다. 그 민란의 주체였던 농민을 중심으로 이 민란을 다시 명명을 하자면은 예컨대 민중기의, 기의는 의로움을 일으켰다라는 뜻입니다. 통치계층이 부패했을 때, 불의했을 때 의로움을 실현하자라는 기치를 들고 일어난 운동이었다라는 거죠. 똑같은 사건인데 이렇게 어느 측면에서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명명이 달라지면서 그 사건의 성격이 사뭇 다르게 규정되기도 합니다. 통사이면서 기전체라는 새로운 형식으로 역사를 썼다라는 것은 역사를 새롭게 바라봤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그렇게 새롭게 바라봄으로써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낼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 사마천이 새롭게 만들어낸 역사의 그 구체적인 실례는 뭐냐? 예컨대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중국의 시간, 중국의 공간, 중국의 인간들이 만들어내는 역사이다. 다시 말씀을 드리자면요, 중국에 의한 중국의 역사를 최초로 만들어냈다라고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최초로 우주, 자연, 사회, 사람이라는 모든 차원에서의 역사를 융합해내는 그러한 놀라운 일을 사마천이 수행을 합니다. 또 역사하면 왠지 문학하고는 달라야 되는 것으로 생각을 하죠. 그러니까 문학은 뭡니까? 허구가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문학하고 역사가 결합되면 안 되는 거죠. 또 역사하고 철학은 서로 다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과연 그럴까? 사마천은 이러한 문제의식을 갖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마천의 사기는 사실, 역사적인 사실과 철학, 또 문학 이런 것들이 복합되어 있는 그런 복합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복합체로서의 역사를 최초로 빚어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사기가 빚어낸 최초의 것들이라고 한다면 사기에 무엇이 최고인가? 그것은 중국 문화를 빚어내 매트릭스 역할을 했다라는 것. 이게 최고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 열전 부분은요, 이후 역사에서 열전 서술의 모범이자 최고의 모델로서 사마천의 사기열전이 항상 꼽혀왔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 역사 서술의 목적 구현에 아주 최적화된 그러한 문체를 구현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궁금해지지 않으십니까? 역사 서술의 목적은 무엇인가? 우리가 지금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역사 서술의 목적은 있었던 사실을 최대한 있는 그대로 구성을 하는 겁니다. 서술을 하는 겁니다. 근데 저 옛날 한자권의 전근대 시기 지식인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역사 서술의 목적은 뭐냐면요, 생생함을 구현하는 겁니다. 아주 생동적으로 과거에 있었던 사건을 지금 현재 내가 눈으로 직접 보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서술을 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래야만 그 역사적인 사건을 통해서 그 역사적인 사건 속에 숨어있는, 스며들어 있는 교훈을 체화할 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야만 그 역사적인 교훈을 발판 삼아서 나쁜 일이었다라면 같은 일을 반복하는 그런 우를 범하지 않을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바로 이러한 생생함을 구현하는 이 목적에 최적화된 문체가 바로 사마천의 열전의 문체였던 것입니다. 사마천의 사기 열전이 세상에 등장한 이후 한자권에서 약 2100여 년 동안의 이 세월 속에 엄청나게 많은 역사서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 역사서 속에 열전들하고 비교했을 때 결코 모자라지 않는, 아니 그것들보다도 더 낫다라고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그 최고의 수준을 구현을 했던 겁니다. 이거 외에도 사마천의 사기열전이 갖고 있는 최고로서의 의미들은 꽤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역사 서사를 완성을 했다든지, 철학서사는 이야기를 함으로써 생생함을 구현함으로써 철학적인 이치 같은 것, 진리 같은 것들을 깨닫게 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러한 전통을 집대성했다든지, 또 훗날 중국 소설의 기원으로 열전이 꼽힐 정도로 문학서사에서 또한 최고봉을 이루었다. 이런 차원에서도 또 사기열전이 구현하고 있는 최고의 구체적인 실상을 짚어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의 최고는 무엇이냐면요. 사기는 한자권의 대표적인 문명의 텍스트라는 점입니다. 문명의 텍스트는 뭐냐면요. 하나의 문명을 빚어내고 운영하고 갱신해가는데 필요한 지혜와 정보, 경륜 등이 아주 풍요롭게 담겨있는 텍스트를 이야기를 합니다. 사기는 2100여 년 전에 세상에 나온 이후로 그 이후 전근대 시기 내내, 아니 어쩌면 지금까지도요, 새로운 시대적인 상황이 전개되고 새로운 문명 조건이 전개됨에도 불구하고 계속 현장으로 사기는 소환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사기에 담겨있는 자양분이 새로운 시대의 새로운 문명을 개척해 나가는데, 발달시켜 나가는데 쏠쏠한 자양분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사기열전이 최고와 최초이면서 동시에 최고를 구현할 수 있었던 이유는 사마천이 그 이전까지 흘러오는 전통들을 종합하고 융합할 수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보입니다. 사마천 이전에 예컨대 서경이라든지 춘추라든지 춘추좌전이라든지 춘추공양전이라든지 이러한 역사서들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역사서는 각각 한 방면에서 특화된 역사서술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마천은 사기 또 그의 일부분인 열전을 쓰면서 이렇게 각각의 텍스트에서 특화된 그 장점들을 다 흡수를 해서 이를 종합하고 융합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초이면서 최고인 텍스트를 만들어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역사의 전통만 그렇게 종합하고 융합을 했던 것이 아니라 예컨대 육경이라고 하는 경서의 전통도 종합을 해내고 또 제자백가라고 하는 유관이, 도관이, 묵관이, 법관이 하는 이런 다양한 사상적인 흐름들도 창의적으로 종합을 해내는 그러한 일을 했습니다. 또 하나 최초이자 최고를 동시 구현을 할 수 있었던 힘 중에 하나는 뭐냐면 흔히 역대로 사기는 만권의 독서의 소산이자 만리의 여행의 소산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마천은 자기 방 안에 틀어박혀서 책을 통해서만 역사를 구성했던 것이 아닙니다. 학계에서는 적어도 6번에 걸쳐서 전국을 답사를 하는 그런 놀라운 일을 수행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현장을 답사하는 그 실천을 통해서 책을 통해서 익혔던 지식을 검증을 하고 그러한 것들이 종합돼서 사기라는 텍스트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사기라는 또 그 일부분인 열전이 최초이자 최고인 텍스트로 빚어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최초이면서 최고인 이 텍스트가 오늘날 우리에게 던지는 의미는 무엇일까? 저는 고전은 바꿔 읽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고전이 태어났던, 만들어졌던 시대의 문명 조건하고 읽고 있는 지금 우리들, 독자들이 처한 문명 조건이 사뭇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바꾸어 읽는 그러한 과정을 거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랬을 때 최초이면서 최고다라는 이 가치는 최초이면서 괜찮다라는 가치로 바꿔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전근대 시기에는요, 최초이면서 최고를 지향해야만 되는 문명의 조건이었습니다. 그만큼 문명이 생산력도 충분치 못하고 그랬기 때문에 이왕 하려면은 최고를 하는 것을 목적으로 두는 것이 굉장히 필요한 지식인들에게 주어졌던 그러한 목적 의식이었습니다. 근데 우리 지금 21세기 우리 문명은요, 굳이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문명 자체가 상당한 수준으로 발전을 했기 때문에 누구나 다 최고를 지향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그렇지만 괜찮은 수준은 지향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고전은 쏠쏠한 창의력의 원천이다.
예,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여기서 쏠쏠한 창의력은 뭐냐? 창의력의 핵심은 쏠쏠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뭘 두고 쏠쏠하다라고 평가를 할 것인가? 단지 아이디어만 반짝반짝거리는 것은 사실 쏠쏠한 창의력이 되질 못합니다. 예컨대 제가 관리입니다. 아이디어가 반짝거립니다. 그거 제도로 만들어 봐라. 정책으로 만들어 와라 했을 때 그걸 정책화할 수 없고 제도화할 수 없고 어떤 상품으로 만들어낼 수 없다라면 그거는 무늬만 창의력, 무늬만 반짝거리는 창의력에 불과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뽐내기형 창의력이 아니라 실제 물건, 실제 쓸모가 아주 큰 그런 괜찮은 물건을 만들어내는 창의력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이 최초이면서 최고라는 이 의미는 예컨대 최초이면서도 괜찮다라는 이러한 쏠쏠한 창의력의 한 사례로서 그렇게 가져다 읽을 수가 있습니다. 예컨대 이런 식으로 고전을 오늘날의 조건에 맞추어서 바꿔 읽을 수 있고, 그런 바꿔 읽을 수 있는 거리가 굉장히 많은 것이 사마천의 사기열전이기 때문에 제가 사기열전을 함께 읽어가자고 그렇게 제안을 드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첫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예, 감사합니다.